eh eu que, eu que... Eu que... 말때 여러분들 백만처럼 화볼 나르세요. 자, 제가 실제로 한복을 입었습니다. 저입니다. 저에게 1등을 주세요. 한복. 자, 한복의자태 <laughs> 안녕하세요. 유즈피디 네? 시청자 여러분, 병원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슈퍼맨처럼 이보야요 펄펄 날라서 소원성취 하세요. 설날을 맞이하여 대표로 제가 설날 인사를 하겠습니다. 까치까치 까치 설날은 사나색이 좋아 좋아하나요 좋아. 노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아? 어느 나라에서 오셨습니까? 아니, 말랑, 랑질아요 아니, 아니 이 유세인 유세인인데. 자세고서 아니 또 듣긴 요 저는 기본적인 유세입니다버 음. 여장 상태야? 찰떡구 알고 있었어요. 가장 고운 요까지만 나온다는 가정하에 가장 음. 가장 멋진 한국 한복, <laughs> 고운 한복이 있고, 어, 고운 뭐 어, 뽑아볼까요? 자 저는 저는 이것만 봐야 되죠? 이렇게 어, 이렇게 뭐요? 어, 그랬죠? 네, 우와, 우와, 두근두근 두근, 두근두구손구 손으로... 하나, 하나, 둘, 셋, 짜 아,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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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니야 이리 콘서트 이콘서이리 예쁘죠 이거. 아 소매까지 네. 너무 예뻐요. 아하게중년사진한장 찍어. 증명사진 한번 찍어. 하나, 둘, 셋. 첫째. 하나, 둘, 셋. 첫째.